레드불.
좋아.
데자와.
여자와?
나 이거 되게 좋아해. 짠. 아, 맛있다.
아.
어제 나스닥 대폭락, 테슬라도 폭락.
폭락까지는 아니지 않냐? 테슬라 참 폭락까지는 아니지 않아? 얼마 빠졌는데 테슬라?
2점 몇 프로.
2. 몇 프로였어?
다른 애들보다 덜 빠졌어.
아, 그치. 다른 애들 많이 빠졌. 다른 애들 진짜 많이 빠졌더라.
그치.
근데 애프터장에서도 1%가 빠져가지고 284까지 빠졌어.
어씨. 그래? 왜 빠졌는지 알지?
그거 파월이 그 뭐 고통에도 불구하고 뭐 금리 올려가지고 물가 잡겠다라고 해서 빠진 거 아니야?
아, 어제 파월 때문에 떨어졌다고 생각하는 거야? 아니야.
뭔데?
우리가 서울 와서, 우리가 이제 서울 돌아온 기념으로다가 한바탕 시원하게 빠져준 거지.
아, 우리가 서울 왔어? 아. <laughs> 어.
아, 얘네 서울 왔네?
아, 그렇지. 아, 그렇지.
우리가 또 신고식 한번 해줘야겠네?
아, 그렇지.
요런 느낌으로 쫙 빠져준 거야.
아, 그렇지. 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한동안은 쉽지 않지 않을까. 우리가 조금 몸을 추스릴 때까지 조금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
음.
인고의 시간.
그래서 어제 그래서 구독자들도 빨리 범피님 다시 제주도 내려가시라고, 그리고 새벽 비행기 있다고 내려가라고.
그냥, 지금이라도.
근데 돈이 없다고 하니까는 그러면 우리가 십시일반 모아가지고 범피님 한 달 살 수 있도록 십시일반 돈을 모아서 숙소를 잡아주겠다.
한 달로 되겠어?
아니 또는 또 다른 사람은 그 뭐야 태민현님하고 범피님하고 주말 부부 하시면 안 되냐고.
어? 한 달로 되겠냐고. 아,
월화수목금은 제주도에서 방송하시고 그다음에 주말에만 올라오셔가지고 하시는 걸로.
괜찮다. 괜찮다.
<laughs> 그러더라고.
괜찮네요. 주말 부부 괜찮네요. 찬성. 어?
제주도 갔을 때는 테슬라 그렇게 오르더니 서울 오자마자 폭락이네. 씨.
아, 내가 그랬잖아. 되게 싸했어. 그 날짜가 어떻게 딱 25일이어가지고 우리가 오는 날 그래가지고 아, 딱 분할 그 이벤트도 딱 마무리가 되면서 우리가 또 서울로 오고 그러니까 어떻게 또 날짜도 참 얄궂게 이렇게 딱 맞냐.
응. 응. 응.
그러긴 했었지.
그러니까.
에이, 근데 뭐 이러다 또 말겠죠 뭐. 그렇지 않을까요? 뭐하냐? 아, 근데 어제 또 이렇게 파월이 금리 올릴 줄 알았던 거 아니야, 다들?
그치, 원래 다 금리 올릴 거라고 생각했었잖아 다들.
근데 왜 어제 이렇게 폭락하고 난리야? 그 전날에는 또 그렇게 막 오르더니?
몰라 나도.
장난질 치는 거야, 지금? 어? 아, 또 이제 우리가 또 이제 기관들의 노름에 놀아나는 것이 아닌가 싶네. 뭐 우리가 뭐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겠어? 어?
그렇지.
아, 근데 나는 그래서 어쨌거나 결론적으로 파월이 앞으로 이제 금리 인상에 대한 그 마음을 확고하게 비친 거잖아.
응. 어.
금리 인상을 해야 된다. 물가를 잡기 위해서는.
어.
그러니까 이제 또 금리 인상하면 우리나라도 이미 많이 금리가 올랐잖아.
지금 기준금리 2.5%.
와, 씨.
미국하고 똑같이 2.5.
그러니까 이제 그럼 우리 또 다음에 또 올릴 거고 우리 지금 당장 우리 이자가 너무 많이 올라서 우리도 되게 힘든데, 어?
맞아.
와, 진짜 좀 걱정된다.
우리 이자가 평소에 내는 거에서 65만 원이 늘었어.
원래 몇 퍼센트였었어?
원래는 제가 지금 문자를 한번 볼게.
응.
잠깐만. 저희 땡땡땡땡 은행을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객님의 대출금리는 변경 전 2.62%, 변경 후 4.77.
와, 와.
그러니까 2.62에서 4.77로 높아졌지.
진짜 거의 5%네?
<laughs> 근데 이제 이게 곧 있으면 더 올라간다는 사실.
와, 대박이다, 진짜. 아, 그니까 나는 이게, 아, 금리 너무 부담되는 거야.
부담돼.
거의 정말로 1.5배는 훨씬 넘은 거잖아.
어.
그러니까 너무 부담이 되고, 아, 그냥, 이럴 거면 차라리 좀 대출을 이럴 때 좀 갚아야 되나? 막 이 생각도 들어. 왜냐면 앞으로 금리 오르면 이런, 뭐야, 테슬라 같은 또 이런 우리 뭐냐, 기술주들은 또 타격 더 받아가지고, 어? 주가가 막 그렇게 쉽게 오를까라는 생각도 들면서, 그러면서 또 이제 우리는 금리 그 부담은 또 높아지고, 걱정되네. 아니, 우리 처음에 미국 주식 시작할 때 그때 이제 집값이 되게 많이 오를 때였잖아.
어.
우리가 집 팔 때쯤에. 그래가지고 우리가 <laughs> 처음 그랬잖아. 야, 우리가 미국 주식을 하면 미국 주식이 겁나 오르고 부동산은 그때쯤이면 폭락이 한 번쯤 올 거야.
응.
그럴 때 우리가 그때 미국 주식으로 번 돈으로 부동산을 줍줍하자. 막 이런 얘기했던 거 기억나?
맞아, 맞아. 기억나.
어?
응.
근데 뭐 줍줍은커녕 야, 이자 무서워서 뭐 하겠냐?
우리의 큰 그림이었지.
그래, 우리의 빅픽처.
우리가 부동산 수익 실현을 해야 하면서 이제 우리가 되게 꼭지 부동산을 잘 판 거였고, 미국 주식이 올라가고 미국 주식으로 돈을 많이 벌 때 한국 부동산은 떨어지기 시작해가지고 그 미국 주식으로 번 돈을 우리가 아파트를 막
<laughs> 어, 그렇지. 어, 부동산은 꼭지다. 막 이러면서. 아이, 차가. 어, 그치. 그치. <laughs> 지호야, 뭐 차가워.
줍줍하자. 이게 우리의 빅피처였지.
어.
근데 점점 점점 그러고 있어.
아니, 근데 지금 뭐 미국 주식도 완전 피크가 아니잖아.
어.
그게 문제지. 지금, 아, 부동산 가격도 생각만큼 그렇게 막 진짜 줍줍할 만큼 떨어지지 않았는데, 주식도 올랐다가 지금 많이 내려왔잖아.
아, 그렇긴 그렇지. 어. 그렇게 많이 오르지 않았어. 어.
그러니까 이게, 어, 아이, 진짜. 그리고 또 우리가 뭔가를 하려면 어쨌거나 우리가 금융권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데, 이자 무서워서 뭐 하겠냐?
음.
어? 아, 나 진짜 우리의 이 빅픽처가 <laughs> 이렇게 조금 청사진이 살짝쿵 이렇게 <laughs> 빛발에 가나요? 어? 아까 좀 부담이 많이 돼, 이자가.
어제 라이브 하는데 어떤 구독자는 이제 그 문자를 받은 거야.
어떤?
대출 금리가 변경 전에 이랬다가 변경 후에는 몇으로 바뀝니다.
아,
그러니까는 그분은 그냥 바로 그냥 대출금 일부 갚아버렸대.
아, 진짜?
어.
돈 있나 봐. 좋겠다. 그러니까 나도 요즘에 그런 생각이 들어. 좀 차라리 이렇게 우리가 돈을 벌고 있을 때, 어, 그래도 일부 좀 수익 실현해가지고 대출금 좀 갚는 게 우리 매달 나가는 그 뭐냐, 생활비가 많이 도움이 되니까 세이브가 많이 되잖아.
음.
그래서 좀 그 생각이 들어.
나는 반대.
아유, 반대할 줄 알았어, 너는 왜?
나는 그냥 그 돈을 만약에 5천만 원 갚는다고 치면은 그 5천만 원으로 그냥 진짜 그 돈으로 잘 재테크 해가지고 불려가지고 돈을 불리는 게 더 맞다고 생각하지, 그걸 한 방에 갚으면 너무 기회비용이 너무 아까운 것 같아.
어, 응.
그 돈 5천만 원에 대한 그 기회비용이.
더 떨어질 수도 있잖아.
<laughs> 그래도
왜 넌 늘 떨어질 수 있다는 생각을 안 해?
그래도 그 5천만 원으로 투자가 잘 돼가지고 이자를 낼 수 있는 돈보다 더 많은 돈을 벌 수도 있는 거잖아.
어? 왜 늘 떨어질 수 있다는 생각 안 해? 안 될 수도 있잖아.
되겠지.
어? 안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을 왜 늘 안 해?
안 된다고 생각하지 않아.
어?
안 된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잘 될 거니까.
하여튼 나는 이자 부담돼. 이자 부담되고, 어, 매달 나가는 돈 너무 많은 거 진짜 좀, 우리 원래도 서울살이 외벌이 마이너스 생활 아니었습니까?
아, 그치. 뭐 마이너스 생각 뭐 이렇게 뭐 플러스 되는 거는 바라지도 않지.
어. 근데 거기에서 이제 지출이 더, 아니, 내가 무슨 옷이라도 샀으면 말도 안 해. 내가 뭐라도 샀거나 아니면 내가 뭐 좋은 거라도 먹었으면 말도 안 하는데, 그냥 가만히 똑같이 생활하는데 지출이 그냥 확 늘어나니까 나는 그냥 좀 뭔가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
뭘 하고 싶은데 뭘 해야 될 것 같은데.
얘기했잖아.
뭘?
수익 난 거에서 팔아가지고 대출금이라도 갚아야 되는 거 아니냐고.
아, 괜찮아. 그거 이자 꼴랑 지금 우리가 지금 실제로 지금 더 는 이자 금액은 65만 원이고 대충 70만 원을 때려잡고 앞으로도 금리가 올라가가지고 만약에 80만 원 이게 된다고 치면은 1년이면은 960만 원, 1000만 원도 안 되는 돈이야. 테슬라가 그냥 진짜 우리가 2%만 오르면은 1000만 원씩 우리 벌어. 그냥 이자는 그냥 최대한 언젠가 금리도 오를 때까지만 올리고 나중에는 정점을 찍으면은 이제는 뭐 다시 내리거나 그럴 거란 말이야.
음, 다시 내리겠지. 음,
그게 얼마 걸릴지 모르겠는데 2년이라고 해도 2천만 원이 안 되는 돈이야.
음, 음,
그러니까는 그냥 테슬라 주가가 2천만 원이면 4%만 오르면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테슬라 주가가 더 올라주기만 한다면은 금리가 오르고 대출 이자 갚고 하는 거는 우리한테는 전혀 문제가 안 돼.
음.
그냥 테슬라 주가만 오르면 모든 게 다 해결돼. 그러니까는 부담 갖지 마. 부담 갖지 마.
아, 그렇게 생각하면 또 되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그치, 아무것도 아니야.
매달 70만 원이 더 낸다고 생각하면 되게 크게 느껴지잖아.
어. 아무것도 아니야. 그래서 이게 이제 부를 늘릴 수 있는 방법이지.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그 70만 원 매달 갚는 것이 부담스러워서 이제 그게 이제 한 번에 뭔가 이렇게 대출을 갚을 수도 있겠지만은 이 70만 원 갚는 거보다 만약에 넣어놓던 투자 금액이 투자가 잘 돼가지고 부가 뭐 자산이 늘어나면은 그거는 70만 원씩 내면서 좀 빠듯하게 살더라도 자산은 늘어나는 형태니까는 이게 훨씬 좋아.
근데 만약에 이제 여기서 주가가 더 떨어져. 그래서 지금보다 좀 수익이 줄어. 그렇다 해도 어쨌거나 뭐 그 정말 힘든 뭐 1년이면 1년, 2년이면 2년 그것만 지나고 나면 또 좋은 때는 반드시 다시 오니까
음.
거의 힘든 기간만 잘 버티면 되는 건가?
그래. 그게 1년이든 2년이든 그만큼만 딱 버티면 돼. 아니면 진짜 너 말대로 1년이든 2년이든 그게 좀 이렇게 힘들 것 같다.
응.
그러면은 2년 동안 뭔가 우리가 뭔가 뭐지? 경제적으로 이런 자금적으로 뭔가 여유로울 만한 만큼의 너가 생각하는 그 자산만큼의 수익 실현을 해놓고 그냥 이자 낼 거 펑펑 내고 내줄게, 나 수익 실현했으니까 그냥 마음 편하게 그리고 있다 있고 테슬라 그냥 갖고 있는 것도 장투하다 보면은 분명히 언젠가는 끝나. 괜찮아. 버티면 돼. 못 버티겠니?
아니, 그런 건 아닌데.
그러다 안 되면.
그냥 이렇게 말이 1, 2년이 쉽지 하루하루 하루로 하면 되게 긴 시간이잖아.
그러니까 멀리 봐.
지나고 나면은 아무것도 아닌 시간이지만.
그러니까 멀리 봐, 멀리.
그래. 그래도 그렇게 생각하면
나 두수 앞을 보야지.
뭐?
진짜
두수 앞을 본다.
두수 앞을 본다고? <laughs> 오, 멋있는 말인데 두수 앞을 본다. 그치, 2년 후를 봐야지.
2년 후를 내다본다.
어.
그래. 좀 마음 편하게. 왜 난 근데 이렇게 안 되냐?
난 십수 앞을 보야지.
마인드의 문제야, 마인드. 멘탈의 문제야. 너는 내가 했으니까 다행이야. 나 같은 사람이 이렇게 너 뭐 이렇게 멘탈 멋져봐줬으면은 넌 큰일 났어, 지금.
No, no.
야, 넌 나 아니었으면, 어?
어.
깡통 쳤어. 미국 주식 하지도 못했어. 집 살 때도 그렇게 고민만 하다가 사도 될까? 사면 안 될 것 같아. 우리가 이런 걸 해도 될까? 아이고, 찐따 같은 게. 아이고, 무슨, 야, 집 하나도 못 사는 게 무슨, 야, 이 찐따야, 씨.
하긴 맞지. 너가 집 사자고 그렇게 뭐야 이렇게 밀어붙여가지고 집 사가지고 서울 아파트로도 수익 실현 많이 했지.
내가 안 밀어붙였으면 우리 집도 못 샀어. 어? 아이고, 헛소리 하지 마. 마셔. 레드불이나 먹고 정신 차려.
알았어.
짠. 끝.
레드불 먹으면 더 정신 못 차려. 술 취해.
아, 맛있다.
몇 살이세요? 저기요, 몇 살이세요? 몇 살이신데 이런 걸 로또 하세요?
많이 본 많이 본 솜씨인데요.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닌데요? 그거랑 요거요. 되라, 되라. <laughs>